안녕하세요. 킴스가이드입니다. 정부는 마스크 구매 5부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내주부터는 마스크를 주당 1인 2매씩 구매 제한을 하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3월 5일 목요일 임시국무회의를 열고 이런 내용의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을 확정했습니다. 국내 코로나 환자가 6천명을 넘어선 오늘 정부가 마스크 대책을 다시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현장 생산되는 1천만 장 중 공적 의무 공급 물량은 현행 500만 장에서 800만 장으로 확대되게 됩니다. 이 중 200만 장은 의료기관, 감염병 특별관리지역, 취약계층, 학교 등에 보급하며 나머지 600만 장은 전국 약국과 우체국, 농협에서 판매하게 됩니다. 600만 장 중 560만 장은 약국에서 판매하게 되며 약국에 집중적으로 공급됩니다. 마스크 생산업체들과 계약 주체는 조달청으로 일원화하며 판매 가격은 1,500원으로 통일합니다. 마스크를 사려는 사람들 많고 구하기 어려운 마스크를 공평하게 돌아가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나온 정부 대책의 핵심은 일주일에 한 사람이 마스크를 2장씩만 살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각 사람마다 평일에는 정해진 요일에만 살 수 있고 또 살 때는 신분증을 가져가야 됩니다. 우체국과 농협은 중복 구매 확인 시스템 구축 전까지는 1인 1매를, 이후에는 1인당 2매를 판매합니다. 중복 구매 확인 시스템은 일주일 후 구축이 완료될 것으로 정부는 내다봤습니다. 하루 공급량은 약국은 한 곳당 250매, 우체국과 농협은 한 곳당 100매 정도가 됩니다. 당장 오늘부터 3월 6일 약국에서 한 사람이 살 수 있는 마스크는 일주일에 2장으로 제한합니다. 중복 구매를 막기 위해 약국의 전산 시스템을 활용해 구매자의 신분증과 구매 이력을 확인하게 됩니다. 다음 주부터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약국에서 마스크를 살 수 있는 요일이 제한됩니다. 출생연도 끝자리가 1, 6이면 월요일, 2, 7이면 화요일, 3, 8이면 수요일 이렇게 되는 방식입니다. 본인이 직접 방문하여 공인신분증을 제시하고 구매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부모의 자녀 마스크 대리 구매 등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미성년자는 여권, 학생증 등본으로 본인 확인 가능한 경우 법정 대리인과 함께 신분증을 지참해야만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은 대리인이 장애인 등록증을 지참할 경우에 구매를 허용합니다. 기획재정부 1차관은 현장 대기자와의 형평성, 마스크 수급의 어려움 등을 고려하여 대리구매는 인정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평일 구매하지 못한 사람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구매 가능합니다. 우체국과 하나로마트는 당분간 1인 1장으로 제한합니다. 오늘 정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전국에서 확진자가 조금씩 발생하고 있지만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대구 경산 외에는 확진자 집중 발생 사례가 나오고 있지 않아서 희망적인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다들 조금만 더 힘을 내고 위생관리를 철저히 합시다.